토요타가 도쿄 교통국 Bureau of Transportation of the Tokyo Metropolitan Government에 첫 번째 연료 전지 버스를 전달했다. 이 연료 전지 버스는 내달부터 도쿄 시내의 토에이 노선에서 시범 운행이 시작되고, 곧 이어 두 번째 버스도 운행될 예정이다. 토요타는 2020년 이전에 100대의 FC 버스를 공급할 것이라고 밝혔다. 차체 사이즈는 10, 525 곱하기 2, 490 곱하기 3, 340mm에 77명 시트 26개 탑승할 수 있다. 전기 모터는 AC 타입이다. 154마력의 전기 모터 2개가 구동을 맡는다. 수소 탱크의 압력은 700바, 전체 볼륨은 600리터이다. 배터리는 니켈 메탈 타입을 사용한다.